가보시면 되겠고요. 자, 청원경찰 주의사항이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최소한도의 직무수행이 나오죠. 이 말은 우리 필요한 범위 내에서 직무수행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경비 목적을 위해서 필요한 최소한 범위 내에서만 직무수행을 해야 된다. 대신 수사활동 금지죠. 자, 우리 청원경찰은 사법경찰관리 직무를 수행해서는 아니 됩니다. 우리 시행규칙 불행에 나와 있죠. 그래서 시행규칙에 의해 가지고 수사활동 등 기본적으로 사법경찰관리 직무를 수행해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하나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청원경찰의 근무 요령이나 청원제 감독자 지정이 나오죠. 자, 그 부분 하나 정리합니다. 우리 청원경찰의 근무 요령하고요. 자, 감독자를 지정할 수 있거든요. 감독자 지정에 관한 문제. 자, 그래서 하나 체킹합니다. 첫 번째, 자, 우리 청원경찰의 근무 요령이지요. 자, 근무 요령은 네 가지가 나오죠. 네 가지. 자, 보통들 입소, 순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입소, 순대 아시죠? 어, 순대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입이 뭐냐면 입초 근무로 나오죠. 입초 근무입니다. 자, 입초 근무라는 것은 초소, 초소에 근무하는 걸 말하죠. 초소이기 때문에 정문이나 내지는 지정된 장소에서 근무하는 것을 입초 근무 이렇게 보시고요. 자, 소는 소내 근무죠. 소내 근무라는 것은 그 사업장 영업소라든가 그 소 내에서 근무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소내 근무는 업무 처리 등을 담당하는 걸 말하겠죠. 자, 그래서 자, 우리 입초 근무는 주로 감시 업무를 할 것이고, 소내 근무는 업무 처리 등을 행정상으로 볼 수 있다는 이야기죠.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소는 순찰 근무입니다. 순찰 근무이고요. 자, 대는 대기 근무이죠. 자, 먼저 대기는 그대로 어, 불의사고에 대비하기 위해서 있는 근무 형태를 의미합니다. 자, 순찰 근무에 관련된 것은 하나 정리드리면, 청원경찰 순찰 근무는 단독 또는 복수라고 했죠. 일 인 또는 이 인 이상이 정선 순찰할 때 필요하다면 요점 난선 순찰할 수 있다고 했죠. 기본적으로는 정선 순찰이 기본인데, 자, 필요하다면 난선 순찰이나 또는 요점 순찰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정선 순찰은 단독 또는 복수라 나와 있죠. 혼자 하든지, 자, 또는 복수 이 인 이상이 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여러분, 정선 순찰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정선이라는 것은, 자, 우리 순찰의 노선이, 노선이 일정한 노선을 말합니다. 그죠? 그래서 순찰 방법 중에 정선 순찰은 것은 규칙적으로 순찰하는 걸 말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정선 순찰은 우리 담당 구역이 이렇게 있다면 자, 이 경비구역입니다. 경비구역 때 순찰 코스가 이렇게 돈다면 이렇게 순찰하는 거죠. 일정한 선을 따라서, 선을 따라서 규칙적으로 순찰하는 것. 자, 이 규칙적으로 순찰하는 것을 정선 순찰이라고 합니다. 정선 순찰 여러분 장단점이 있죠. 쉽게 이야기해서 감독하기는 편합니다. 일정 시간 되면 순찰자가 이, 이 지점에 있어야 돼. 그렇죠? 일정 시간대, 이 순찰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대에는 반드시 순찰자가 여기를 지나야 되거든요. 자, 이래서 감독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어. 반면에 단점은 뭐냐면 범죄자들도 순찰 코스를 알기 때문에 이 시간대 여기를 지나가더라. 그럼 이 시간대 피하면 이때는 여기 돌지 않더라 하는 단점이 있는 게 정선 순찰이고요. 자, 반면에 여러분들 요점 순찰이라고 하는 것은, 자, 먼저 난선부터 볼까요? 자, 난선은 불규칙하게 순찰한 걸 말합니다. 우리 구역이 있으면 순찰 코스가, 순찰 코스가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뭐 이렇게 갔다가 다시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했다 이렇게. 자, 불규칙적으로 순찰한 것이죠. 난선은 불규칙 순찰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선 순찰의 장단점이 그대로 같이 적용되는 거죠. 정선순찰 감독이 용이하지만 얘는 감독이 어렵죠. 어느 쪽에 순찰하는지 못해 감독이 어렵다. 대신 범죄자들도 예측할 수가 없다는 것이 장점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요점 순찰은 뭐냐면 순찰 구역이 있죠. 순찰 구역에서 일정한 요점이 설정되는 겁니다. 요점이. 자, 그래서 반드시 요점은 경유를 해야 돼요. 그래서 요점을 경유하는데 요점과 요점 사이는 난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돌아갈 수도 있고. 다시 말해서 요점은 경유해야 되지만 요점과 요점은 난선 순찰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간간히 그 순찰 보면 어, 옛날 뭐 전봇대에서는 순찰함이 있잖아요. 그럼 순찰함에 사인하잖아요. 거기는 요점이에요. 요점은 반드시 경유해야 돼. 요점과 요점 사이는 난선으로 가는 거. 이게 요점 순찰입니다. 순찰은 정선 순찰이 기본적 원칙이지만 필요하다면 난선이나 요점 순찰도 한다. 그래서 근무요령은 입소, 순대 네 가지. 그래서 우리 근무요령을 볼 때 입초 근무, 초소, 정문 같은 데 근무해서 출입자 감시하는 거, 또 소원에, 소원에 업무 처리 담당하는 거, 또 순찰 근무, 대기 근무 네 가지 형태가 있다. 그렇게 봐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 한 가지 우리 청원주입니다.
자, 청원주는 감독을 할 수 있다겠죠? 근데 자, 두 명 이상의 청원자 배치한 사업장의 청원주죠. 청원경찰의 지휘감독을 하기 위해서 유능한 사람을 감독자로 지정합니다. 그래서 청원경찰 중입니다. 청원주가 청원경찰 중에서 감독자를 지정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감독자 형태는 조장도 있고 반장도 있고 대장도 있고 그러죠. 그렇게 봐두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감독자 지정하는 파트는 이래요. 일반적으로 우리 청원경찰의 근무 인원이 다섯 명, 아, 아홉 명까지입니다. 자, 아홉 명까지는 조장 한 명을 두다 나와 있죠? 조장 한 명입니다. 자, 반면에 일반적으로 열 명에서, 열 명에서, 어, 사십 명까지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열 명에서 사십 명까지 근무 인원 때는 반장이 한 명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아울러서 조장이, 조장이, 자, 두세 명인 데도 있고, 또 서너 명이 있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반장 한 명은 열 명에서 사십 명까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 사십일 명에서 백이십 명까지 나오죠. 여기는 대장이 한 명 들어갑니다. 알겠죠? 여기서는 대장 한 명이 들어갑니다. 이 근무인원이 사십일 명 이상이니까 사십일 명부터는 기본적으로 대장 한 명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열 명 이상일 때는 반장이 들어갑니다. 아홉 명까지는 조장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울러서 일종의 이제 우리 대장이 들어가면 그 다음에 반장이 들어가겠죠. 반장은 두 명이 되는 경우도 있고 네 명이 되는 경우도 있다. 또 반장 두 명이면 조장은 여섯 명, 또 반장이 네 명이면 조장은 열두 명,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수치에 관한 문제는 이렇게 보세요. 일반적으로 조장이 들어간 것은 근무인원이 아홉 명까지 조장 한 명 들어갑니다. 아홉 명까지. 열 명이 나오면 조장도 여러 명이지만 반장 한 명이 들어간다는 거. 열 명부터는. 사십일 명부터는 대장 한 명이 꼭 있어야 돼요. 대장 한 명. 자, 그렇게 봐두시면 됩니다. 자, 감독자 진행하는 파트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조장 한 명은 아홉 명까지는 조장 한 명, 열 명 이상 되면 반장 한 명, 또 사십일 명부터 백이십 명까지는 대장 한 명. 그래서 일반 대장이 가장 높고 그 다음에 반장, 조장. 여기는 청원주가 청원경찰 중에 유능한 사람을 감독자로 지정할 수 있다. 아, 그렇게 정리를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직무까지 중요한 파트 때문에 이번 강은 정리했고요. 자, 다음 강에는 청원경찰의 배치 가지고 뵙도록 하겠습니다.